음, 삼 점 좋네.
나도 저렇게 문신하면 삼 점 잘 들어가려나? 어우, 대론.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지?
안 들어갔어요.
어. 근데 올라가도 되죠?
아, 예, 올라가시면 되세요.
어, 춥다.
막아요, 형, 이제. 형이 저 친구. 형, 저 친구. 날라가겠네, 다. <laughs> 대러 묻혀, 대러 묻혀, 여기. 상훈이도 날라가겠는데? 저 정도면? 와우. 멋있다.
야, 점프는 안 높은 것 같아.
오, 대론. 와. 왜, 점프슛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풀업이. 그거 있잖아. 뭐라고 해야 되지? 힘, 힘 조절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음.
그래서 프로애들도 정면이나 사십오 도에서 그냥 뱅, 뱅크샷 쏘는 거거든. 그래서 약간 풀업 잘 쏘는 애들은 하체가 좋아. 양동근도 그렇고 허훈도 그렇고 애들이 하체가 좋아. 부실하지가 않지.
패스, 야, 패스인데 못 받은 거지, 영삼이가?
영삼, 영삼이 형 턴오버인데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서귀포에서 여기까지 올 정도면은 농구 열정이 좋은 거죠.
아, 그냥 사, 삼 점이 좋네.
왜 좋은지 알아요? 헐렁하니까 그렇지. 저게 힘들면 안 들어가. 그래서 힘들 때 들어가는 애들이 일류야.
영삼이처럼?
영삼이 형은 힘들든 안 힘들든 그냥 본인에 맞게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
동현이 형, 동현이 형은 있지 않을까 왠지 양말이. 그래, 이렇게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니까. 안녕하십니까. 형 양말, 양말 없대요.
아우, good 패스. 형 양말 하나만.
양말 없는데?
제가 편의점 가서 빨리 사오라니까 안 사, 안 사, 안 사오러 갔어요.
집에서
농구할 마음이 없어? 작은, 작은, 작은 연어 안 왔어?
챙기면서 챙기면서 양말만 빼고 챙.
걔는 뭐 일하나 보지.
걔 일요일날 일 안 하는데?
그래요? 아니면 뭐 데이트 가나?
여자랑 같이 일하던데 뭐.
아, 그래요?
어, 여자랑 같이 있더라고, 샵에.
아, 바람직하네. 길어, 팔이. 배려하면 봐주지 않지. 아이고, 아이고.
상현이 형이 다 비네.
아이고. 오.
무정차.
어우, 추워. 양말 안 신어서 그래요.
양말 하나씩.
그 발 원래 바닥이 추우면 그 발바닥이 추우면 추운 거예요.
빠르다.
뭐, 뭐야. 어, 어, 날카로워.
어우, 스틸이야? 형태 안녕.
와우. 아, 여기가 아, 아, 아. 아, 그냥 삼 점 싸도 됐을 것 같은데.
야, 뭐 몸 풀리면 다른 것처럼 얘기해 너.
과연? 아이고. 저렇게 가면 안 된다. 근데 방금 트래블링이야.
아, 그래?
예. 근데 저게 약간 선수들이 하면 봐줘. 우리나라, 우리나라 스포츠의 문제점. 잘하는 애들이 하면 봐줘. 아니 진짜 똑같은 스텝을 해도 선수 애들이 스텝 하면은 봐준다니까. 르브론 봐. 어, 대박.
어, 역전.
멋있다. 나보다 형인데. 나는 어떻게, 나는 저렇게 못 뛰겠는데, 이제.
너 너는 누가 옆에서 찌리찌리 건드리면 뛰잖아. <laughs>
아, 형 이제 그것도 끝났어요. 이제 몸에 안 따라줘, 이제.
그래?
한 서른 한 대여섯까지 그렇게 됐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피해 다녀야지.
아, 나이스.
아니, 형 골밑슛보다 그게 훨씬 정확한데요? 어, 너무, 어, 심해서 안 되지, 영남이. 탱크야, 탱크. 이 단 동작을 하면 안 돼.
아, 그것도 씨 뭐가 최고 그냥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면서 던지잖아. 이 단, 이 단, 이 단 동작을 하면은. 엔비에이 애들은 최고점에서 돌려서 두지만, 하, 우리나라 사람들은 실패.
걔네들은 씨 떨어질 때까지 돌리더라.
그러니까, 아니, 걔네는 세 번 돌릴 수 있어, 내가 봤을 때.
아,
잘 넣어, 저 친구 슛 잘 넣던데.
뭐야, 많이 많이 차이 나네.
오 점 차이.
상현이 형 뛰다가 지치겠는데? 아니, 수비에 역.